이 흑인 남자는 다른 선원들이 말리는데도 불구하고 바다에 뛰어들어 수영을 했는데 미국 전함에선 흑인들은 화요일에만 수영이 허락됐고 나머지 날엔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었죠. 이 남자가 규칙을 어긴 걸 본 장교가 그를 끌어내라고 명령했지만 남자는 두려워하지 않았고 오히려 더 빨리 헤엄쳐 다른 선원을 따돌렸는데 갑판의 모든 흑인 선원들이 그를 응원했습니다. 흑인들은 모두 조리병으로만 일했거든요. 이 광경을 본 함장은 남자에게 잠수 재능이 있다고 생각해 해군사관학교에 추천했고 그는 최초의 흑인 생도가 되었는데 학교에 입학하자마자 한 학생이 그에게 침을 뱉었고 교관들조차 즉시 그를 혐오했습니다. 첫날 밤 교관은 일부러 그에게 물을 뿌려 잠을 깨워 훈련시켰고 고압호스로 물을 뿌리며 심지어 그의 머리를 물속에 밀어넣어 스스로 학교를 나가게 만들려 했지만 남자는 포기하지 않았죠. 어느 날 잠수함 사고가 일어나 한 선원의 산소줄이 끼어 위험한 상황이 되었는데 칼이 자원해서 그를 구하러 갔고 위기의 순간 자신의 산소줄을 동료에게 주어 그를 구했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교관은 훈장을 다른 선원에게 줘버렸고 칼은 아무렇지 않게 그곳을 떠났지만 그 선원은 부끄러움을 느꼈죠. 아버지가 돌아가신 소식을 듣고 힘들었던 칼은 그날 저녁 술집에 갔을 때 교관이 공개적으로 그의 피부색을 조롱했는데 이 남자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교관에게 누가 더 오래 물속에 있을 수 있는지 경쟁하자고 도전했습니다. 그렇게 둘 다 잠수복을 입고 경쟁이 시작되었는데 교관은 잠수 기록 보유자였지만 5분이 지나도 칼은 여전히 침착해 보였죠. 하지만 교관은 코에 피를 흘리는 위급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심판이 급히 뚜껑을 열어 교관을 구출했고 놀랍게도 칼은 승리했을 뿐만 아니라 기록까지 깨뜨렸는데 이 소식을 들은 교장은 자신의 해군사관학교에서 칼이 졸업하는 것을 원치 않아 분노했죠. 그래서 그날 저녁 교관이 다시 이 남자를 찾아와 자퇴하라고 설득했지만 칼은 여전히 거절했는데 자격을 갖춘 선원이 되는 것이 그의 평생 꿈이었기 때문이었죠. 분노한 교관은 이 남자의 돌아가신 아버지가 주신 라디오를 부수며 교장이 그를 졸업시키지 않을 거라고 경고했지만 다음 날에도 칼은 여전히 졸업시험을 치렀는데 잠수 테스트가 시작되기 전 교관이 고의로 이 남자의 도구 가방을 찢어 도구들이 물속에 흩어지게 만들었습니다. 곧 다른 사람들은 테스트를 마치고 해안으로 돌아왔지만 칼만 물속에서 떨어뜨린 부품들을 찾고 있었죠. 밤이 깊어지자 모든 사람들이 이 남자가 물속에서 사고를 당했다고 생각해 안전줄을 당겼는데 올라온 것은 완전히 성공적으로 조립된 장비였고 10시간 후 칼이 마침내 해안에 도착했을 때 그의 얼굴은 추위로 이미 보라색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놀라운 의지력으로 불가능을 해낸 칼을 보며 교장조차 깜짝 놀랐고 교관은 그에게 합격을 선언했으며 칼은 성공적으로 해군사관학교를 졸업했죠. 떠나려던 그 순간 이 남자는 수리된 라디오를 발견했는데 그것은 교관의 진심 어린 사과였습니다. 교관은 칼을 졸업시험 통과시킨 죄로 교장에 의해 하사관으로 강등되었고 하찮은 임무만 맡게 되죠. 어느 날 뉴스에서 칼이 수소폭탄 회수에 성공하는 국가적 영웅이 된 장면을 보면서 만감이 교차했습니다.